GTX-C 노선 정차역을 놓고 지자체 간의 열기가 점점 과열되고 있습니다. 과천시 시민단체가 공식 성명을 내고 강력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GTX-C 노선 원안 추진 과천 범시민대책위원회는 최근 기자회견을 열고 노선 정차역은 원안대로 추진돼야 한다고 강조하며 시민을 대상으로 반대 서명운동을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범시민대책위원회는 광역 급행 철도라는 본질적 목표에 벗어나는 무원칙적인 역사 신설 등 광역 급행 철도의 도입 취지를 훼손하는 행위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으며 기 확정한 대로 추가 정차역 없이 조기 추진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범대회는 또 인근 지자체가 추가 정차역 지정을 주장하고 있는 과정에서 확인되지 않은 부정확한 정보로 부정적인 여론을 조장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과천 시민은 그동안 많은 억측과 논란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인 입장이나 집단 행동을 자제해 왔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자금의 사태에 대해 묵과하지 않겠습니다. 범대위는 또 행정 절차가 진행되는 기간 동안 경인 노선과 정체역에 대해 지자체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가 있었음에도 아무런 의견을 내지 않다가 정부 과천청사역 정차가 확정되자 이를 부당하다고 여론을 호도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대해 과천시도 인근 지자체의 움직임에 대해 범대위와 협력하여 함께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MB 경기채널 조종호입니다.